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디의 채널입니다. 네, 어, 아까 제가 그 명절을 해피하게 보내자고 방송을 하나 올렸는데, 어, 또 생각이 난 게 있어서 방송 하나 더 올리려고 또 들어왔습니다. 음, 여러분들, 어, 혼자 계실 땐 주로 뭐 하시나요? 저는, 어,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할까 하다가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일단은 그 외국에 나가도 speaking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, 어, 요즘에 유튜브를 틀어놓고, 어, 기초부터 탄탄하게 그냥 무조건 틀어놔요. 틀어, 틀어놓고 영어를 듣고 말하고 speaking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합니다. 여러분들은 혼자 있는 시간에 뭘 하나요? 이제 아이들이 많이 크니까 이제 자기네 시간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문 닫아놓고 안 나오고, 어, 둘 다 저는 애들이 대학생이거든요. 엄마로서 애들이랑 뭐 소통하는 것도 물론 좋고 다 좋은데 이제 저만의 온전한 저만의 시간이 많다 보니, 어, 이거를 어떻게 잘 활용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. 그렇다고 매번 이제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사람들이랑 밥 먹고 차 마시고 수다 떨고 일상 얘기하고 이제 이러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이 제가 이제 그 전에 제가 꿈이 어, 이렇게 프로그램, 방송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게 꿈이었거든요. 그래서, 어, 꿈을, 어, 요즘 너무 세상이 좋아졌잖아요. 이렇게 유튜브로 내가 방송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행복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이제 오늘의 세 번째, 어, 지금 이 방송이 세 번째인데, 어, 세 번째 방송을 이렇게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세상 정말 살기 좋죠. 뭐, 요가라든지, 뭐, 헬스라든지, 필라테스, 뭐 줌바 댄스 등등 내가 원하는 거는 또 유튜브만 틀으면은, 틀면은 모든 게 다 나오는 그런 세상이거든요. 그리고 내가 배우고 싶은 것도 영어 회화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만 틀면은 모든 게 다 나오는 그런 세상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도 무슨 꿈이 있다거나 뭐 진짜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를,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, 어, 유튜브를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저도 지금 제가 뭘 해야 될까 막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예전에 이제 유튜브로 장난삼아 동영상도 올리고 음식하는 것도 올리고 라디오 방송도 올리고 막 했었는데, 어, 제가 이사를, 제가 십일월에 왔거든요. 이사를 와서 보니까, 어, 그게 다 부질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싹 다 지워버리고 그냥 아예 이거 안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지웠는데, 다시 이제 좀 자리를 잡으니까 어, 나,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고민, 며칠을 고민 고민하고 지금 고민한 결과 역시 저는 방송을 계속 하는 게 저 자신에게도 만족스러운 그런 만족감도 느낄 수 있고, 어, 다른 사람들에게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 자체를 이렇게 전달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 자신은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내가 디자인 공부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그 젊었을 때 꿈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아니면 학창시절 때 꿈, 아니면 지금 나이 들었을 때 지금 하고 싶은 거, 그런 걸 항상 혼자 고민하고 그러, 그러, 혼자 고민도 하시고 그런 시간도 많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고민을 했기 때문에 지금 다시, 어, 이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, 어, 지금 세 번째 방송인데 지금 만족스러운, 어, 그런 만족, 만족감, 만족감을 지금 저만 느끼고 있어요. 저만 느끼고 있고, 이게, 어, 지금 제 싱글 채널이랑 제 방송이, 어, 사람들한테 잘 전달이 되어서, 어, 저처럼 이제 무엇을 할까 계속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도 뭔가 그 자신감을 얻으셔가지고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거, 도전하는 거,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거가 저는 굉장히 뿌듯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선한 영향력까지는 아니래도, 어, 좋은 영향력을 여러분들에게 전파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, 여러분들도 정말, 음, 시간 금방 가잖아요. 그냥 이렇게 시간 이렇게 보내지 마시고요. 고민을 하세요. 며칠, 며칠을 고민하시고 뭐 한 달 이상 고민하실 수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며칠을 고민하다가 지금 이 방송을 다시 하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게 뭔지, 음, 그런 거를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부가적으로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걸 하다 보면 사람들도 알아주고, <clears throat> 어, 나 자신의 자존감도 올라가고, 어, 또 누가 알아요? 조회수도 많아지고, 여러 사람들이, 어, 저를, 저처럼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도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는 거에 힘을 얻어서 무엇인가를 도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새로운 일에 여러분 도전하세요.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에 도전을 하시라는 거에 저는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. 네, 그럼 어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또 다음 방송에서 제가 들어오고 싶을 때 들어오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